안녕하세요, 고똥남 시돌입니다. 이번 영상은 cam 가공 영상이며 영상에서 배울 내용은 thread mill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thread mill이란 여기 이제 원형 홀에 탭을 내주거나 아니면은 이 바깥쪽에 이제 나사선을 내주는 기능인데요. 근데 나사선을 내주는 공구를 가지고 나사선을 내는 기능이에요. 여튼 이제 내경을 가공하려면 외경도 마찬가지고요. 기본적으로 요 끝에 이제 chamfer가 다 돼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 나사가 잘 진입되기 때문에 구멍을 뚫려 있는 건 필수고, 그 다음에 chamfer까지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. 요렇게 이제 chamfer가 다 들어간 상태에서 나사선을 내주셔야 돼요. 요 기능은 전 영상에 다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리지 않고 바로 thread mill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2D에 들어가서 여기 이제 나사에 들어갑니다. 나사로 들어가면 이 나사선을 낼 수 있는 툴이 나오는데요. 여기서 공구를 설정해 줘야겠죠. 공구는 새로 생성 누르고 여기 공구에서 맨 마지막 나사밀로 가서요. 여기서 내가 가지고 있는 thread mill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12파이, 저 같은 경우엔 직경이 10이고 2배수가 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2배수 같은 경우 어떻게 정하냐면, 실제 이제 2배수라는 건 그 날 개수를 말하는 거예요. 지금 요거 보면은 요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나와 있는 요 이제 thread mill 가공 날 있잖아요. 요게 몇 개가 있는지를 써주는 건데, 이게 20개가 있다고 20개를 다 써주면 20개를 다 써먹는 툴이 나기 때문에 좀 공구 부하가 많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40에서 50%만 적어주시면 좋습니다. 저는 8 넣어줄게요. 20개가 있는 걸 쓰니까. 그 다음에 나사 피치 같은 경우에는 요거 이제 나사 피치 원래 있는 고만큼 이제 그냥 쓰시면 되는데요. 저는 1피치 쓰니까 거의 1피치로 넣겠습니다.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끝낼게요. 요렇게 하고 넘어갑니다. 피드 스핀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3000에 600 정도 넣었을 때 무리 없이 가공돼서 3000에 600 정도 넣고 가공합니다. 요렇게 해서 공구 생성해 주시고요. 요렇게 생성하고 OK 누르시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서 내가 가공할 원 선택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. 넘어가고 그 다음에 구멍 이제 깊이 선택해 주셔야겠죠? 탭을 낼 걸 저는 15mm만 탭을 낼 거니까 마이너스 15 넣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사 방향을 정해야 돼요. 우측인지 좌측인지 정하시고요. 나사 피치, 내가 낼 나사 피치를 정해주세요. 1피치면 1피치 정해주시고, 그 다음에 나사 산의 높이, 요게 이제 중요하다고 하면 중요하고 안 중요하다면 안 중요한데, 요 산의 높이는 일단 양수값으로 주시는 게 좀 유리해요. 왜냐면 0을 주거나 양수값을 주셔야 되는데, 요 홀 기준으로 나사 thread mill이 더 파이거든요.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1을 넣으면 더 커지죠. 즉 툴 패스가 더 커진다는 말은 더 깎는다는 소리죠. 그래서 0.1을 주면 나사선이 조금 더 들어가서 탭, 그 볼트의 피치와 탭에 이제 유격이 생기면서 볼트가 좀 더 잘 들어가게 되죠. 그래가지고 저는 0.1 정도 넣습니다. 근데 이 0.1을 넣으려면 기본적으로 얘가 이제 20파이 홀이거든요. 20파이 홀에 18파이 드릴을 뚫고 그 다음에 1피치를 주면 유격이 타이트하게 남아서 공구에 부하가 걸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탭을 낼 때는 20파이에 탭을 낸다, 1피치 탭을 낸다 만약에 그러면 18.5파이 드릴로 뚫어서 좀 더 이제 홀을 키워준 상태에서 탭을 냅니다. 요래야지 이제 thread mill에도 부하가 안 걸려요. 요거는 이제 꿀팁이겠죠? 이렇게 해서 나사선 높이는 0.1 정도 주시면 되고요. 만약에 타이트한 볼트를 원한다면 0을 주시면 되겠죠. 마찬가지로 이제 외경도 똑같이 이제 공구 선택하고 형상면 선택하고 깊이 선택하고 그 다음에 여기 나사선 높이 양수값 주시면, 그리고 내 나사선 피치는 내가 원하는 거, 볼트 방향을 우측으로 할지 좌측으로 할지 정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thread mill에 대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